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아멘. 네, 오늘도 새벽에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방금 읽은 이제 내용은 교회를 향한 바울의 간구의 내용이라 할 수 있습니다. 8절을 보시게 되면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렸다. 그게 이제 에바브라가 그렇게 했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제 에바브라가 알린 내용은 우리가 어제 내용에 살펴봤던 것처럼 교회의 그 믿음과 사랑이었고 그것은 하늘에 쌓일 만한 소망이 될 만한 아름다운 이야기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8절 잠시 보시게 되면 그것을 다시 한번 요약하면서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 골로새 교회 성도의 사랑을 말하는 거죠. 그 사랑 앞에 성령 안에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각자의 생각과 감정들이 성령 안에서 통제되어져서 사랑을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자연스러운 결과가 아니라 은혜의 결과였던 것이죠. 그렇게 성령 안에서 다스려진 그 사랑의 열매들이 에바브라를 통해 바울에게 전해졌을 때에 오늘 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바울이 에바브로부터 교회의 소식을 처음 듣는 그때부터 바울은 교회를 향한 기도가 시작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기도가 그치지 아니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린 여기서 좀 생각해 볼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바울이 소식을 접할 때부터 미루지 않고 기도했고 그 기도가 지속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바울이 교회에 대한 그 사랑과 관심에 더하여 진심을 보게 됩니다. 사실 한두 번은 할 수 있겠죠. 그런데 그것이 계속되었다는 것은 그만큼 그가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교회를 얼마나 진실하게 대했는지를 우리가 알게 됩니다. 우리가 간혹 서로에게 격려하는 차원에서 그렇게 말합니다. 야, 제가 기도할게요. 그리고 나지만 기도할게요 하고 그 기도의 제목을 종종 잊을 때도 있죠. 심지어는 기도 부탁했던 분도 자신이 부탁했던 기도를 까맣게 잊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저번에 그렇게 기도하셨던데 어떻게 되셨어요? 제가요? 그럴 때면 서로 당황스러운 거죠. 근데 바울은 지금 듣는 그날부터 단 한 번도 쉬지 않고 지속적으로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경험상 사실은 모르는 사람을 위해 기도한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저번에 우리 하강 선교사님 오셨을 때 그래도 선교사님 얼굴을 봤기 때문에 기도하는 게 조금 더 달라지는 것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알고 얼굴을 만나고 마주했던 경험들이 있는 것과 그렇지 않은 건 다릅니다. 그런데 지금 골로새 교회는 바울이 한 번도 가보지 않았고 골로새 교회 성도들도 바울을 본 적이 없고 바울도 그들을 본 적이 없습니다. 한마디로 얼굴 없는 성도죠. 그런데 그 얼굴 없는 성도를 위해서 마치 한두 해 더 가까이 한 사람들처럼 이렇게 오랜 시간 같이 계속 기도할 수 있었던 것은 그만큼 바울이 교회를 향한 그 사랑의 진심을 보게 됩니다. 골로새 교회 성도들도 이 소식을 들었을 때 바울의 그 기도의 귀한 헌신이 큰 힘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궁금한 거죠. 바울은 왜 이렇게 교회를 향한 그 기도를 그치지 않을 수 있었을까? 분명 교회에 대한 사랑이겠지만 오늘 본문 안에 또 하나의 이유가 있는데요. 우리 9절 시작을 다시 보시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로써라고 되어 있습니다. 서신서를 읽어가다 보면 그 연결 어구가 메시지가 될 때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로써라는 것은 이 때문에 라는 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그 앞에 있는 이것 때문에 가리키는 내용이 뭘까요? 바로 3절부터 7절까지 내용 가리켰던 감사의 내용입니다. 지금 그러니까 바울은 계속해서 그 기도를 이어갈 수 있었던 것이 감사와 연관되어 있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서서는 기도하는 가운데 감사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뒤에서는 감사하는 가운데 기도하고 있습니다. 뭔가 맞물려 가고 있습니다. 기도 가운데 감사를 고백했던 그 바울이 이제 그 감사 가운데 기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기도와 감사의 그 연결고리가 뭘까요? 우리가 감사할 때 많이 쓰는 단어인데 조금 더 생각해 보면 이 감사는 은혜와 깊이 연관되어 있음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헬라어로도 은혜라는 말은 카리스라는 말입니다. 감사란 말은 유카리스라고 해서 유라는 단어가 더 들어갑니다. 그때 유라는 말은 영어로 말하면 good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좋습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좋습니다가 감사입니다. 그러니까 은혜에 대한 반응이 감사라는 것이죠. 그러기에 이로써 바울의 그 간구가 그치지 않고 계속되었다라는 그 내용 속에서 확인하게 되는 것은, 아, 바울의 간구가 그렇게 그치지 않았던 그 동력에는 감사를 통해 깨달은 은혜가 있구나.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선순환을 보게 됩니다. 기도 가운데 감사가 쌓이고 쌓인 감사 가운데 깨달은 은혜는 신자의 기도를 붙들어줍니다. 우리의 기도에 연결고리가 있는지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기도 제목만을 붙들고 기도할 때는 메마르기 쉽습니다. 그런데 내 안에 감사가 있어요. 맞아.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시고 그 은혜가 우리를 자라게 하며 그 은혜가 신자를 신자답게 하며 그 은혜가 교회를 교회답게 하지, 그 은혜가 교회의 생명이지, 감사 가운데 품은 은혜의 의식들은 계속해서 기도 가운데 그 은혜를 구하는 쪽으로 간다는 겁니다.
오늘 바울의 간구는 결국 기도 가운데 바울이 골로새 교회를 향했던 고백했던 그 감사의 고백 속에 결국은 은혜의 깊은 인식들은 바울에게 교회를 향해 더 큰 은혜가 필요함을 고백하는 쪽으로 흘러갔다는 것입니다. 골로새 교회가 믿음과 사랑으로 지금의 이 모습도 참 아름답지만 더 자라가길 원한다 라는 마음속에 은혜의 절실함을 더 깨닫는 바울의 마음이 그의 기도를 이끌어갔던 것이죠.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나의 기도의 원동력은 무엇인가? 아니, 기도의 원동력이 있는가? 기도해야 되는 상황이 기도해야 할 제목들이 있기 때문에 기도하는 건가? 아니면 은혜의 인식들이 있어서 기도하고 있는가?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때에 우리가 잘할 수 있고 그 은혜가 있을 때에 교회가 교회다워질 수 있다는 것을 정말 절실히 깨닫기 때문에 하나님, 지금도 은혜이고 감사한데 그러기 때문에 주 안의 교회에 더 큰 은혜가 필요해요. 이런 고백이 있을 때 우리는 교회를 향한 기도가 그치지 않을 것입니다. 기도 가운데 몇 가지 문제가 풀려 감사합니다. 그 정도로 끝낼 게 아니라 그 감사를 알기에 그 감사 안에 담긴 은혜가 우리의 기도를 견인해 가야 된다 이것이죠. 그러면서 바울은 네 가지의 기도를 9절부터 12절까지 언급하는데요. 짧게 살펴보면 9절에서 기도의 제목은 알게 하옵소서입니다. 우리 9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워지게 기도합니다. 한마디로 알기를 구하는 거죠. 하나님 뜻을 알기 위해서는 성령의 지혜와 총명을 주셔야 되기에 지혜와 총명을 함께 덧붙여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채워지길 이 말은 충만케 되길이란 말입니다. 지금 골로새 교회가 잘못된 이교적인 사상과 혼합된 종교적인 내용들 때문에 복음이 혼탁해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것이 그들에게 받아들일 수 있었던 것은 그런 방법들로 그들이 영적으로 충만해질 수 있다라는 도전과 격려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금 바울은 그걸 염두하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럼 쓸데없는 것들로 충만해지지 말고 하나님 뜻을 아는 것으로 내가 충만해지면 좋겠다. 그러면서 10절에 이어지는 기도의 제목은 행하게 하옵소서입니다. 10절 읽어볼까요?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곳에 자라게 하시고. 9절은 알게 하옵소서였다면 자연스럽게 10절은 행하게 하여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는 건 당연히 행하는 거야겠죠. 행함은 앎에 근거해야겠죠.
그리고 이어지는 11절의 세 번째 기도 제목은 견디며 오래 참기를 기도합니다. 11절 읽겠습니다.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그 견딤과 오래 참음에 머물기를 기도합니다. 이는 앞에 알게 된 것을 행하고 그 행함이 그 어떤 상황에도 지속되기를 바라는 것이죠. 마지막 기도 제목은 12절입니다. 12절 읽고 맺겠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12절에 담긴 기도의 제목은 감사하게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성도의 기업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이때 성도의 기업의 구체적인 내용은 12절부터 12절 이하의 13절, 14절에 나온 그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역의 근거에 옮겨짐을 말합니다. 한마디로 구원받은 것을 감사하게 되기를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골로새 교회의 성도들이 그 무엇보다도 구원에 대한 감사가 있기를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13절, 14절 보게 되면 우리가 어둠의 권세 아래 붙들려 있다가 그 아들의 나라로 옮겨진 것은 절대적인 하나님의 주권의 결과임을 강조하는 표현이 두 단어로 나옵니다. 건져내사 옮기셨으니. 이 말은 건져 옮기지 않으셨으면 설 수 없는 자리에 우리가 서 있고, 건져 옮기셨기에 다시 되돌아갈 수 없는 자리에 서 있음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 주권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됨을 골로새 교회들이 무엇보다도 깨닫고 감사하기를 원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기도의 제목에, 우리의 감사의 제목에 하나님 나라 백성됨에 구원받음에 대한 감사가 있는지를 되돌아보게 됩니다. 여러 감사가 있겠지만 가장 우선된 감사는 우리가 구원받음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신자됨에 대한 감사가 우리 가운데 더 깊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바울은 들은 그날부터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 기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교회에 대한 그 사랑의 진심이면서 더불어 앞서 감사 속에서 깨달았던 그 은혜의 인식이 그의 기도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교회 가운데 그 은혜가 계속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 은혜에 대한 절실함은 그의 기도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주 안의 교회에 정말 더 큰 은혜가 필요합니다를 아는 신자들이 교회를 향한 기도를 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동안 제목들은 알고 행하며 견딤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구원 때문에 감사함입니다. 우리의 기도의 제목도 돌아보게 됩니다. 기도의 제목은 곧 우리의 신앙의 관심입니다. 그 사람의 기도의 제목을 들어보면 그 사람이 무엇에 관심을 갖고 있는지를 알게 됩니다.
우리의 신자됨이 기도의 제목 속에 드러나며 담기게 되는 것이죠. 오늘 바울의 이 기도의 권면, 기도의 간구 속에서 우리가 이 땅에서 경건한 신자로서 살아가는 날 동안 구해야 할 제목들을 알게 됩니다. 우리 모두도 이 기도의 제목을 따라 간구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도에 오늘 이 바울의 기도의 제목이 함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뜻을 알게 하시고 아는 만큼 행하게 하시며 나의 행함이 앎에 근거케 하시고 그리고 행한 대로 어떤 상황에도 견디며 살게 해주시고 내 평생 그 무엇보다도 구원에 대한 감사가 깊어지게 해주십시오. 이와 같은 제목들이 오늘 바울이 기도했던 제목이며 신자들 우리 가운데 요구되는 기도 제목인 것입니다. 우리 이걸 잊지 마시고 우리의 기도의 제목 속에 담긴 신앙의 관심들을 점검해 보시는 오늘의 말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oughs> 오늘 우리가 교회를 위한 바울의 간구를 살펴봤습니다. 간구 속에 담긴 제목들 속에서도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돌아봅니다. 아니, 우리 신앙의 관심을 돌아봅니다. 다시 한번 성경이 이야기하는 기도의 제목들을 따라 우리의 기도의 제목들이 세팅되었으면 좋겠고, 무엇보다도 정말로 감사의 제목 중에 우리에게 구원의 감사가 깊어지면 좋겠습니다. 십자가의 사랑에도 깊어짐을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 또한 우리 교회를 향한 간구가 계속되면 좋겠습니다. 바울이 교회를 향해 그치지 않게 기도했던 것은 우리 가운데 은혜가 절실히 필요합니다라는 인식이었고, 감사 속에 깨달은 은혜에 대한 인식이 그의 기도를 이어갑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이 은혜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주안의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신자들이 무릎 꿇음들이 더 많아지면 좋겠고, 그래서 우리 주안의 모든 가족들이 교회를 위해 기도하며 또 무엇보다도 우리가 아직 가보진 않았지만 선교지를 위해 기도하고 이 땅을 위한 교회를 위한 기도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 땅의 교회 가운데 하나님 은혜가 절실합니다. 이런 마음으로 같이 기도에 동역하는 주안의 가족들 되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기도했던 제목들대로 우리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시고 오늘도 기도하시며 한날 은혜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한날 되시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수능 날입니다. 수험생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우리 고수연 자매님, 우리 자녀 우리 지우가 시험 보게 됐는데 잘 감당하게 해달라고 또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말씀 안에서 한 날을 또 맞이하게 됩니다. 또 새 날을 시작하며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의 은혜 안에 머물게 하시되, 특별히 오늘 바울이 감사 속에 깨달은 그 은혜의 절실함이 그의 기도의 제목으로 이어짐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은혜의 절실함 때문에 무릎 꿇게 하여 주십시오. 어떤 필요와 상황 때문만 무릎 꿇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더 필요합니다. 주안의 교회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 필요합니다. 이런 귀한 고백 가지고 무릎 꿇음이 이어지게 도와주십시오. 필요할 때만 찾는 기도의 제목들이 아니라, 하나님 상황 때문에만 무릎 꿇는 것들이 아니라 은혜가 아니면 안 되기 때문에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가 귀한 사랑 가운데 진심을 담아 드려지게 도와주시고, 우리 주 안의 모든 가족들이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이 땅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길 소원합니다. 하나님 뜻을 알게 하여 주시고, 행하게 하여 주시고, 견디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구원의 감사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도와주십시오. 십자가의 은혜의 그 사랑이 깊어지게 도와주시고, 구원에 대한 감격이 메마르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그 무엇으로도 이 사실 진리를 대신할 수 없음을 알게 하시고, 우리 안에 이 귀한 은혜가 깊어지게 하셔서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특별히 수능입니다. 수험생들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특별히 우리 지우가 평안 중에 잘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귀한 자녀 위에 하나님 축복하시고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로 사랑하는 주 안의 가족들의 자녀 세대를 복되게 하여 주시고, 저들이 믿음 있게 하여 주시며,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의 자녀들 인생 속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구원의 복을 받게 하시고, 저들의 평생에 하나님의 은혜 안에 만남의 복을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이끄심을 받는 복된 생애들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녀들이 세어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녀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나라 민족을 붙드시며 갈등과 분쟁 속에 하나님 교회가 화평의 손길을 쓰임받게 하시고, 하나님 은혜를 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고통을 건너게 도와주시옵소서. 전쟁의 고통 가운데 아파하는 그곳을 위로하여 주시고, 잔혹한 그 인간의 하나님 욕망의 칼부림 가운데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의 뜻이 이곳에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도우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주님 도우시옵소서.